마거릿 대처. 1925년 10월 13일에서 2013년 4월 8일. 영국의 정치가로 교육, 과학장관 등을 지내고 보수당 당수를 거쳐 영국 최초의 여총리가 되었다. 긴축 재정으로 경제 부흥을 이루고 획기적인 정책 추진과 독단적인 정부 운영으로 철의 여인이라 불리며 3기라는 최장기 집권을 하였다. 옥스퍼드 대학의 서머빌 칼리지를 졸업하고 1951년 데니스 대처와 결혼하여 쌍둥이 남매를 두었다. 1953년 변호사 자격을 취득, 1959년 보수당 소속으로 하원의원에 당선되었으며 1961에서 1964년 연금, 국민보험부 정무차관, 1970에서 1974년 교육, 과학장관을 지냈다. 1975년 이히스를 물리치고 영국 최초의 여성 당수로 선출되었다. 1979년 노동당의 LJ 캘러헌 내각이 의회에서 불신임 결의를 당하고 해산된 직후의 총선거에서 대처가 영도하는 보수당이 승리함으로써 영국 최초의 여총리에 취임하였다. 집권 후 긴축 재정을 실시하여 영국의 경제 부흥을 이룩하였고 1982년의 포클랜드 전쟁에서도 뛰어난 정치적 역량을 발휘하였다. 1983-1987년 실시된 총선거에서 보수당이 승리, 3기를 연임함으로써 영국 사상 최장기 집권의 총리가 되었다. 그 후 과감한 사유화와 노조의 와해, 교육, 의료 등 공공 분야에 대한 대폭적인 국고지원 삭감 등 획기적인 정책 추진과 독단적인 정부 운영 등으로 철의 여인이라 불리게 되었다. 1986년 5월 한국을 방문하였다. 1990년 유럽 통합 반대 입장을 고수하다가 당 지도부의 반발을 사게 되어 자진 사임하였으며 1991년 5월 정계를 은퇴하였다. 1992년 남작 작위를 받고 귀족회의인 상원의원으로 활동을 재개하였다. 2013년 뇌졸중으로 타계했다.